호프가 나타났다! 호프가 나타났다!
응? 호프? 부딪혀라 짜릿하게 호프처럼.
안녕하십니까, 몬스타피씨의 몽기걸입니다. 네, 제가 오랜만에 custom PC 리뷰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이번에는 AMD 라이젠 나인 오구오공엑스와 갤럭시 지포스 RTX 삼공구공 Hall of Fame을 조합하여 구백만 원대 gaming PC AURORA를 만들어 봤어요. 이름의 유래는 극지방에서 자주 발견되는 천문현상인 그 오로라인데요. 화이트 컨셉의 제품과 알지비 엘이디 효과가 잘 어우러져서 이렇게 지어봤어요. 이번 custom PC 오로라는 최상급의 부품들을 사용하여 앞으로 무려 십 년 동안 사용 가능한 현 시점 최고 사양의 컴퓨터인데요. 어떤 대단한 부품들이 들어갔길래 십 년 동안 사용 가능한지 같이 한번 보러 가볼까요? Go go go! 네, 씨피유부터 설명드릴게요. AMD 라이젠 나인 오구오공엑스입니다. 십육 코어 삼십이 thread, booster clock 최대 사 점 구 기가헤르츠에 캐시 메모리는 무려 칠십이 메가바이트. 그런데 티디피는 고작 백오 와트인 칠 나노의 끝판왕 씨피유예요. 쓰리디마크 점수로 따져봤을 때 인텔 아이 나인 만구백 케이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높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씨피유로 모든 면에서 앞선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요. 다음 메인보드입니다. ASUS ROG CROSSHAIR DARK HERO 대원 CTS 제품이에요. 우수한 방열 성능을 유지하면서 전력을 빠르게 공급하는 십사 플러스 이 phase의 전원부 사양의 메인보드로 에이엠디의 고질적인 문제인 램 overclock 기능이 많이 향상된 제품입니다. 저희가 테스트해보았을 때 CPU, 램, 그래픽카드 온도가 생각보다 잘 나와주더라고요. 출시 후 많은 IT 유튜버에게 사랑을 받은 이 제품으로 가겠습니다. 램은 G스킬 피씨포 이만 오천육백 씨엘 십육 TRIDENT Z ROYAL 실버 삼십이 기가 네 개로 백이십팔 기가 구성입니다. 알루미늄 heat sink로 뜨거운 메모리 모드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식혀 메모리의 성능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어요. 보석과도 같은 영롱한 엘이디는 피씨의 디자인적 측면을 더욱 고급지게 만들어준다는 것은 포인트. 게임하실 때 용량 모자라지 않도록 넉넉하게 백이십팔 기가로 가겠습니다. 다음 그래픽카드입니다. 갤럭시 지포스 RTX 삼공구공 Hall of Fame D 식스 X 이십사 기가 Limited Edition이에요. Booster clock 천팔백사십오 메가헤르츠, CUDA 프로세서 만 사백구십육 개의 고성능으로 제작된 그래픽카드로 이전 세대 갤럭시 지포스 RTX 이공팔공 Hall of Fame D 식스 팔 기가에 비해 booster clock 삼백삼십 메가헤르츠 향상되었고 CUDA 프로세서는 칠천오백오십이 개 향상되었습니다. 그리고 백이 밀리미터 팬 두 개와 구십이 밀리미터 팬 한 개로 구성된 wing blade는 풍압에 따라 발생하는 소음을 최소화하여 외부에 많은 공기가 유입되도록 도와줘요.
또한 차세대 호프 full color 티에프티 엘시디 패널을 통해 그래픽카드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며 알지비 엘이디 effect를 통해 튜닝이 가능해요. 패널의 상단에는 티아라처럼 생긴 호프 크라운이 있어서 디자인의 심미적 요소를 한층 더해주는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한번 써보고 싶네요. 에스에스디는 삼성 구팔공 프로 엠 닷 투 엔브이엠이 이 테라입니다. 피씨아이 사 점 영을 지원하는 삼성전자의 최상위급 에스에스디예요. 읽기 속도 칠천 메가, 쓰기 속도 오천 메가 사양으로 피씨아이 삼 점 영을 지원하던 기존의 에스에스디보다 두 배, 세타 방식의 에스에스디보다는 십이 점 칠 배 빠른 속도를 보이고 있어요. 하드코어 게이머와 기술 전문가를 염두에 두고 만든 이 제품으로 가겠습니다. 다음 케이스입니다. 리안리 피씨 오일일 Dynamic 화이트예요. 모던하고 심플한 디자인과 시스템의 한계를 극복하는 확장성에 수냉과 공랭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는 케이스예요. 세계적인 overclocker 데르바우어와 리안리가 공동 개발한 제품으로 overclock에 대해서는 이 케이스만 믿고 가셔도 돼요. 또한 견고한 강화 유리는 외부로 드러나는 나사나 결합부 없이 탈착 가능하니 custom이나 청소하기도 편하겠죠? 마지막으로 파워입니다. 시소닉 프라임 플래티넘 피엑스 천삼백 full modular예요. 팔십 플러스 인증 중 두 번째 등급인 플래티넘 등급의 제품으로 백 퍼센트 load율 구간에서 팔십구 퍼센트 이상의 전력 효율을 보장해요. 또한 백삼십오 밀리미터의 에프디비 cooling fan으로 강력한 냉각 성능을 보이고 있고 전력 load 상황에 맞춰 알피엠도 유동적으로 변해서 소음이 적고 내구성도 뛰어나답니다. 네, 부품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상세 사양 및 제품 영상 그리고 벤치마크 영상까지 보고 오겠습니다. Go go go!
네, 아름다운 AURORA 같이 예쁜 디자인과 새벽의 여신이라는 이명답게 엄청난 성능을 확인해 봤는데요. 이번 custom 피씨 AURORA는 리안리 피씨 오일일디 Dynamic 화이트 케이스에 리안리 유니팬과 갤레드 에이아이오 삼육공 에이알지비 씨피유 쿨러를 사용하여 호환성은 물론이고 디자인의 통일성까지 맞췄는데요. 거기다가 스노우 화이트 색상의 시소닉 다이렉트 엠오디 콤보 스탠다드 케이블을 사용하여 화이트 감성을 제대로 공략해봤습니다. 사월에 화이트 감성의 피씨를 바라보고 있으니 향기로운 매화가 생각이 나는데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화이트 감성의 피씨 AURORA 구매하시고 향기로운 봄날 감성 느끼셨으면 해요. 네, 이렇게 완성된 custom 피씨는 여러가지 테스트를 거쳐서 출고를 하고 있는데요. 이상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은 아래 카카오톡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몬방! 호프가 나타났다! 호프가 나타났다! 왜 자꾸 한숨 쉬는 거예요? 마, 많이, 많이 힘드시나 봐요.
맞냐? 야, 씨, 제작비 오지는데 그래도 천 원짜리 맥주네 이거.